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김친절TV의 리뷰하는 친절한 남자 카인드스 김친절입니다. 다 반갑습니다. 안녕. 자, 오늘 촬영하는 영상은 역시나 리뷰 영상이고요. 오늘 어떤 걸 리뷰할 거냐면은 오늘은 경품 피규어를 리뷰할 건데 정말 여름과 잘 어울리는 그런 피규어를 준비해봤습니다. 가뜩이나 지금 장마도 끝나서 엄청 더워졌잖아요. 그래서 좀 시원할 수 있는 그런 피규어를 가지고 왔어요. 자, 오늘 제가 리뷰할 피규어는요, 짜잔, 바로 후류에서 발매한 프린세스 커넥트 Re:Dive의 페코린느, 이제 스코린느라고 하나? 그 페코린느 수영복 버전 피규어를 준비해봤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8월달에 발매가 된 피규어고요. 후류라고 한다면은 이제 경품 피규어도 많이 만드는 곳이고, 주로 뭘가 가장 유명하더라? 이제 컵 누들? 그 컵라면 위에 놓는 피규어 시리즈로 유명한 회사이고, 뭐 그런 회사인데, 처음에 발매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엄청 기대를 해가지고 샘플 이미지를 봤는데 뭔가 묘한 거예요. 근데 이 묘하다고 해서 구매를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피규어가 정말 좀 묘하게 생겼는지 아니면 실제품은 어떤지 한번 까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박스부터 보여드리자면 박스는 뭐 페코린느와 잘 어울리게 꾸며져 있어요. 보시면은 페코린느 수영복 버전이 있고, 색감은 페코린느 머리 색상과 같은 주황색 계열로 꾸며져 있으며, 약간 그 일본 바닷가? 요코야마인가? 그쪽 느낌으로 꾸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은 이쪽에 뭐라 써져 있는 거냐면은 스페셜 피규어 페코린느라 적혀 있고, 대상 연령은 15세 이상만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권장이겠죠. 구매가 아니고 권장 사용 연령이 15세 이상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을 위한 제품은 아니란 거겠죠. 자, 측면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얼굴이 있는데, 뭔가 얼굴이 살짝 빵찐해 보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제 캐릭터가 이런 느낌은 아닌 걸로 기억을 하는데, 뭐 좀 이따 개봉을 해보면 알겠죠. 반대 측면도 마찬가지고 윗면은 프린세스 코넥트 Re:Dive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외에 박스에서 살펴볼 점은 없기 때문에 바로 개봉을 아차 해보도록 할 텐데, 아이고 칼이 여기 있구나. 사실 좀 걱정 반 기대 반이에요. 원래 메인은 이걸 구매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겸사겸사 궁금해서 구매한 게 좀 크거든요. 자, 그래서 한번 실제품을 꺼내보자면은, 자, 안에 박스는 이제 반프레스토랑 마찬가지로 이중 박스로 되어 있고, 안에는 요렇게 되어 있네요. 아, 생각보다 작구나. 포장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왜 새 상품을 사는데 중고 걸 구매한 느낌이 날까요? 뭔가 특이한 느낌이네. 자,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페코린느부터 꺼내보자면은, 크기는 생각보다 작고, 이게 카메라로 보면 살짝 빵찐해 보이는 느낌이 있는데 실제품은 나름 괜찮아요. 네. 기대 이상으로 생각보다 괜찮고, 또 이쪽은 투명 클리어 파츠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거 일러스트가 옆에 지금 자료가 나올 텐데 그 느낌도 잘 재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자, 베이스도 꺼내서 조립을 해보자면은, 으차, 남자 이렇게 찢어발기는 간지가 있겠죠. 자, 발 요철에 맞게 껴주시면은 되는데, 베이스는 그냥 흰색 통 플라스틱입니다. 약간 반프레스토 경품 피규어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조립을 끝냈고, 화면은 정말 간단하게 수영복 페코린느가 등장을 하는데요. 실제품이 굉장히 괜찮네요. 네, 이게 물론 타이토 제품만큼 화려한 건 없지만 이제 우리가 아는 경품 피규어의 딱 느낌대로 잘 나왔고, 캐릭터 그 특성, 이제 머리카락이라든지 이제 아니면은 얼굴 약간 밝아 보이는 이런 얼굴 표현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프릴 부분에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 준 거랑 뭐 이런 도색, 장신구 도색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재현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무난한 경품 피규어라 생각이 돼요. 게다가 자세도 지금 박스 보면은 박스는 약간 이게 펴져 있었는데 실제품은 살짝 숙이고 있네요. 그러니까 박스와는 다른 느낌이에요. 확실히 박스랑 비교를 하면은 박스는 좀 펴있는 느낌인데 살짝 숙인 느낌이라서 훨씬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도 없지 않아 있네요. 그러므로 박스보단 훨씬 이쁘다. 네, 실제품이 더 나은 그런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피규어 자세한 정보 보신 다음에 바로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시죠.
네, 피규어 자세한 정보와 여러가지 디테일샷 보고 오셨는데요. 바로 장단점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 샘플 이미지보다 훨씬 괜찮은 실제품이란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저희 샘플 이미지 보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제가 프린세스 코넥트를 워낙 재밌게 했고 또한 이 페코린느라는 캐릭터를 좋아했기 때문에 구매를 한 건데, 실제품을 열어봤을 때 어? 샘플과 전혀 다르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첫 번째로 가장 큰 이유가 이 얼굴의 빵진함인데, 이거는 지금 카메라로 보시는 분들도 얼굴 똑같이 빵진한데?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걸 실제로 보시면은 이 얼굴에 곡선이 있습니다. 얼굴 면이 이렇게 곡선으로 타고 들어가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갸름해 보이는데 카메라로 담으니까 이게 한 면처럼 보이기 때문에 빵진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품은 훨씬 달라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게 카메라로는 좀 담기가 힘든 부분이라서 이렇게 말씀으로만 드리는데 실제로는 정말 갸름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건 차이점이 있다는 거 꼭 참고를 해주시고, 게다가 자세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뒤로 많이 빠졌어요. 지금 이미지 보시면은 이 친구는 거의 그냥 서 있는 수준인데 이 친구가 하반신이 뒤로 빠지고 상반신이 앞으로 나온 포즈거든요. 그래서 원본 일러스트에 훨씬 근접한 포즈이기 때문에 네, 실제품이 훨씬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장점이에요. 두 번째, 경품치고 괜찮은 마감을 보여줍니다. 뭐 예를 들어서 경품 피규어 중에서 뭐 이제 팔다리에 이렇게 선이 가 있다거나 이제 이거는 PVC를 사출할 때 나오는 이 생산 라인인데 이런 게 거의 없고, 뭐 옷에 있는 도색 마감도 그렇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퀄리티가 상당히 괜찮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마감을 두 번째 장점으로 뽑았습니다. 자, 반대로 단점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은 단점으로 뭘 뽑아볼까? 뭐 솔직히 제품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굳이 제품은 하자가 없어요. 네, 그래서 단점은 없는데 가격? 지금 27,000원 정도로 올라 있거든요, 가격이. 그래서 경품치고는 좀 높아진 가격이 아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굳이 단점을 하나 뽑자면은 이거 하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장점 두 개와 단점 하나에 대해 말씀을 드렸는데요. 총평에 대해 말씀드리자면은 내가 프리코네 팬이다, 그리고 이 페코린느라는 캐릭터를 좋아한다 하시면은 무조건 구매를 하십시오. 정말 정말 괜찮은 피규어입니다. 게다가 지금 프리코네 피규어는 이 친구가 처음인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뭐 이제 메이 그 스케일 피규어 몇 개가 출시 예정이긴 한데 아직 발매가 안 됐기 때문에 현존하는 피규어는 이 피규어가 지금 최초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피규어로 스타트를 하시는 것도 전혀 나쁜 선택은 아니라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총평에 대해 말씀드렸고, 이 친구 외에 이제 수영복 캬루가 다음에 발매가 된다고 해요. 아마 입고 예정이 9월인가 10월로 알고 있는데 그 친구도 발매가 되자마자 바로 구매를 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영상이 재미있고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말이 빠르니까 숨차기네요. 그리고 뭐 한 가지 좀 여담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후류라는 브랜드가 경품 피규어를 처음 구매해봤거든요. 이 후류 피규어는. 근데 생각보다 괜찮아서 종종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후류 제품도 좀 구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요즘 타이토 것만 거의 구매를 했었는데 후류도 괜찮네요. 네, 그래서 오늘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들 코로나 요즘 정말 많이 번지고 있으니까 코로나 꼭 조심하시고 나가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하는 저희 시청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정말 여기서 마무리 인사 지으며 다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들 안녕! 자, 그리고 마지막은 요즘 밀고 있는 캐릭터 얼굴 클로즈업.